누나가 도저히 못 보겠으면 중간에 치고 들어오세요. 아, 방제 안 바꿨어? 하, 정말 방송은 이게 힘들어. 방제를 뭘로 할까요? 공포의 쯔꾸르 명작. 공포, 공포 쯔꾸르 명작 해서 환상소녀. 누나, 누나 들어오라고 이미 써야지. 게스트 송알. 어차피 아무도 모를 테니까 일단 써놔. 누나 부담 없으니까 아무도 모르니까. 공포의 쯔꾸르. 공포잖아, 맞지? 공포지. 이게 뭐 코믹인가? 바꿨죠? 자, 우리가 어디까지 했었지? 목요일이지. 목요일은 일단 남자한테 그걸 얻어야 되니까 호감도? 호감도를 높여야 되니까. 음. 나 대사 한 번만 쳐주세요. 송알 누나.
어?
대사 한 번만 쳐줘.
뭐 이게 이게 여자의 대사야?
어, 예, 예, 예. 빨간 창이 있으면은 요 꼬마야, 꼬마애.
아,
어. 미소녀를 쳐줘야 돼.
이게 왜 나오지?
쳐주세요. 호감도 십까지. 맛배기는 보여줘야지. 갑자기 약간 어색해? 여기 뭐 네 명밖에 없는데 뭘.
아니 이 게임을 몰라서.
아니, 진짜 빨간 망, 빨간 망토 있지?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그냥 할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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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벨, 무슨 일 있어?
음, 좋아요. 조금 지쳐서 편히 해, 누나.
저, 저기 벨, 오늘도 쓰러졌었고 뭔가 무리하고 있지?
여러분, 뭐 스케일이 틀리지 않습니까 벌써? 이래서 섭외하려고 그랬던 거야. 오, 역시 난리 났어. 빨간 창은 누나야. 안재야, 안재 이름이.
아, 나는 신경 쓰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벨은 편하게 있어. 밥도 조금이라면 걸러도 괜찮고.
하, 아니야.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안재하고는 전혀 관계없는 일이고 딱히 무리하고 있지도 않으니까 괜찮아. 오늘은 잠깐 잠이 부족해서 쓰러진 것뿐이고 어제도 그저께도 잘 못 자서 언제 나갈 수 있을지 알 수 없어서 불안했던 거니까 어쩔 수 없잖아? 지친 것도 그게 이유야. 대체로 이런 곳에 갇혀서 지치지 않는 쪽이 이상한 거니까.
확실히 그렇네. 그러면 다행이야.
와, 지금 누나 나보다 잘한다고 지금 채팅창에서 난리가 났어. 프로성 오셨다고. 나 대사만 하고 <laughs> 대사만 하고 멘트 안 할 거야? <laughs> 누나 무슨 튜토리얼이야 게임? 내가 누나 그러려고 부른 게 아니야. 무슨 여기 뭐 다 잘한다고 채팅창에 난리 났어. 읽어봐 누나. 용기를 가지라고.
네. <laughs> 보고 있습니다.
우, 우, 우리 아이들이. 이제 뭐 해야 되지? 호감도는 높였고, 아름다운 건 월요일의 아이, 품위 있는 건 화요일의 아이, 울먹이는 건 수요일의 아이,
감사해요. <laughs>
쉬는 날 태어난 아이. 지금 뭐 앞으로 송알님이 하시면 되겠다, 뭐 이것도 프로인가 난리 났어 누나. 누나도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기분 좋은데 속으로만 좋아하고 있어.
아니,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뭘, 그럼 감사하다고 하면 되지.
감사합니다.
되게 어려워한다. 이 공중파 아니라니까. 왜 이렇게 어려워해? 기껏 다섯 명밖에 없구만. 아, 소, 손님을 끌려면 여러분 저희랑 합동방송 자주 하시게 될 거예요. 여러분 기대되지요?
시간 날 때마다 들어올게.
생각보다 재미없나 봐. 가만히 있어봐. 나 뭐 해야 되지?
신시아는 그 유령인 거지?
건어수님 어서오세요.
그렇답니다. 벽을 통과하는 것도 가능해요.
아하, 좋습니다. 어이구.
그렇다면 문도? 당연하죠. 그러면 말이야, 내 대신에 신시아가 밖을 보고 와줄 수는 없을까? 안재를 대신해서 대가가 클 텐데요. 예를 들면? 음, 음, 어떤 걸로 할까요? 그것도 좋겠지만, 음, 이것도 포기하긴 힘들고.
아, 채팅창 봐라. 여러분 죽이죠? 내가 이러려고, 이러려고 데려온다고 한 거예요, 여러분. 체리민이 네가 못했다는 말이 아니야. 못했다는 말이 아닌데 다르긴 클래스가 다르긴 다르잖아.
<laughs>
<laughs> 한 거야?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웃었나?
아, 웃겨가지고.
신, 신시아가 이렇게 웃었나? 이것도 연기예요, 여러분.
아유, 아, 웃겨라.
뭔가 좋지 않은 걸 생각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대가는 나중에 받는 걸로 할게요.
아, 비교가 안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 다른 비제이들도 다 이런 거를 더빙해서 하지만 필드 뛰는 사람들은 틀리다고.
대가라는 게 상식의 범위 안에서지?
너가 다시 해보는 건 어때?
내가 다시 해보는 거. 나 어제 했었어.
내가
어제 어떻게 했는지 알아?
그러니까 들어보고 싶어.
내가 여자 연기 안 했어.
그러면?
남자로 했어 다.
아,
어떻게 했냐면은 들려줘도 해. 이렇게 했어. 보고 왔어요. 이렇게 하면 남자는 신시야 정말 고마워.
음흠.
어떤 게 있었어? 이렇게 <laughs> 다 이렇게 했어. 사전 설명 뭐라고 했냐면 내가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얘는 병에 걸려서 <laughs> 여자처럼 된 건데 사실 근육질의 아이라고. 이 세계관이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고 들으시라고 했더니 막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남자 거를 가져오던가 막 난리 욕을 엄청. 남자 거 할 땐 아무 말 안 하더니 이 사람들이.
역캐가 너무 많이 나와.
응?
여자 캐릭터가 너무 많이 나와.
뭐 그래서 불렀어. 나 이거 선택한 걸 후회하고 있다니까. 근데 오늘 때마침 우리 송알 캐릭터님이 캐릭터님? 송알 게스트님이 <laughs> 오셔가지고 지금 난리 났잖아. 여러분! 비제이로 취미로 게임 더빙하는 사람과 필드 뛰는 우리 송알님 같은 분은 다릅니다. 들으시면 알 거야.
아유, 아닙니다.
그게 대체 뭐였었는지 잘 모르겠어요.
크, 벌써 목소리가 달라지죠? 평을 말할 때? 이런 거예요.
에? 일단
이게 뭐야? 이거 어.
커,
이것도 하는 건가요?
음, 음, 음.
커다랗고 도넛이 몇 개나 겹쳐진 듯한 모양이었어요.
그 초록색 신시아예요?
그리고 프레첼 같은 색을 하고 있었고 와플 같은 무늬가 새겨져 있었어요.
음.
여전히 신시아의 머릿속은 간식뿐이네. 달콤하고 맛있는 간식은 언제만큼 좋아하는걸요?
아, 몰입도가 틀리죠?
음, 그렇다 치더라도 신시아가 본 건 대체 어떤 것이려나?
추리한다? 한 번 더 듣는다. 뭐 해야 되지? 우리 진엔딩 보려면 뭐로, 뭐로 해야 되나요?
추리, 추리.
추리, 추리할까? 추리 한번, 한번 할까? 아, 근데 세이브를 안 해가지고. 이거 진엔딩 보는데 상관없죠, 여러분? 추리 한번, 누나, 추리 한번 할까? 어, 추리? 여러분, 진엔딩 보려면 뭘로 해야 되나요? 우리, 여러분이 열광적으로 좋아하시는 우리 언덕의 김연아, 송알님께서는 추리한다로.
아, 나 근데 잘 뭔지 몰라, 이 게임.
<laughs> 괜찮아. 흠? 흠? 아, 몰라. 추리한다로 한다. 오케이. 지금 아무도 이건 잘 모르는데. 추리한다.
음, 우선 모양 말인데
둥근 모양, 고리 모양, 울퉁불퉁한 모양. 이것도 상관있나? 아, 뭐야 이거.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모르는데요. 누나는 뭐 하고 싶어? 나는 고리.
음, 일 번 아니면 이 번.
이 번, 일 번 아니 이 번. 하나만 딱 골라야지.
아,
이 게임이 뭐라고 그렇게 오래 걸립니까?
일 번!
일 번? 둥근 모양? 오케이. 네, 단무지님 내일 방송 때 뵐게요. 틀렸대.
둥근 모양, 확실히 비슷하지만 그런 게 밖에 있으려나? 한 번 더 다시 생각해보자.
이건 생각하는 거야. 추리한다. 추리한다. 둥근 모양 아니었죠? 그 다음 고리로 해보자.
그럼 이 번?
내가 했던 고리 누나.
도넛 같은 모양, 그러니까 고리 모양이겠네. 몇 번이나 겹친 듯 하다는 것은 고리 모양이 두꺼울지도 몰라.
어호.
그리고 색말인데.
아니 뭐, 뭐 이렇게 정하는 게 많아. 여러분이 모른다니까 우리가 골라야 돼. 어, 칙칙하니까. 나 하늘색.
돌? 일 번?
누난 돌색? 아, 누나 취향 이런 건지 몰랐네. 돌의색.
아니, 아까 앞에서 말한 거 고르는 거 아니야?
그럼 앞에서 말한 거?
아닌가? 뭘, 나 뭐 하는, 그냥 찍고 있는데.
앞에 돌 얘기가 나왔어요, 누나? 아, 내가 기억력이 나빠가지고 나도 못 봤을 수도 있어.
어, 모- 모르겠다.
그래? 누난 돌색이지? 그럼 일단 하늘색.
또 아니면 어떡해.
하늘색. 아, 들렸대. 누나 말이 맞나봐. 아, 이런. 추리한다. 한 번 더 듣는다. 어, 고리 모양이었죠? 고리 모양이고 돌색.
오, 맞았다.
오, 맞았다.
프레츠가 같다는 것은 적갈색의 무언가라는 거네. 그것과 비슷한 건 돌 정도밖에 없어.
음흠. 아, 프레첼과 비슷한 걸 찾는 거네. 마지막으로 무늬네.
마지막으로 무늬네.
오케이. 나 프레첼 알지? 프레, 어?
벽돌무늬. 벽돌무늬.
프레첼이 벽돌이었나, 누나?
아니, 마지막에 와플이었잖아.
어. 아! 아, 어! 아, 아, 그래?
와플 같은 무늬? 그거 혹시 벽돌을 말하는 거려나? 적갈색이기도 하고 분명히 이건 벽돌이야. 고리 모양이고 벽돌로 만든 것? 그건
고리 모양이고 벽돌로 만든 것? 뭐지?
음, 벽돌로 만든 거는 부뚜막?
통인가? 부뚜막인가? 우물이지. 부뚜막? 부뚜막이 고리 모양인가?
근데 우물? 우물? 우물이다, 우물.
우물, 우, 우물일 것 같지 않아? 내 생각에도 우물인데?
우물이다, 우물.
고리 모양의 벽돌. 아, 근데
우물을 이렇게 쌓아서 동글동글하게 만들잖아.
그게 벽, 그게, 그게 고리 모양인가?
동그랗지. 우물이.
뭔가 이상한 추리인데? 오케이.
<laughs>
그럼 우물로 해, 우물. 오!
맞췄다.
야, 잘하네.
<laughs> 맞아. 분명 우물일 거야.
도넛을 겹친 모양의 벽돌로 만든 우물이 있는 거네?
까릿.
과연 그건 우물이었던 거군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누나, 뭐 이거 우리 예전에 그 책 읽어주는 거 그거만큼 분량 되겠다, 누나 혼자서.
왜 여자밖에 안 나와.
그런 거 같아.
신시아 우물도 모르는 거야?
자, 서하님, 재능 있으신 게 아니라 필드에서 뛰는 분입니다.
알고 있어요. 하지만 저에게는 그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던 거예요. 무슨 뜻이야? 죄송해요. 안재, 역시 대가는 사양할게요. 이걸 드릴게요.
어, 뭐지? 수플레를 받았다. 수플레가 뭐야?
먹는 거 아니야?
요플레 말고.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음.
몇 플랫 아닌데 먹는 거 같은데.
그런가?
아니요, 저도 즐거웠어요. 정말 감사해요.
신시아와 함께를 클리어했다. 뭐, 뭘 클리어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나는.
클리어.
하여튼 뭔가를 얻었죠? 이게 누나, 요일마다 헨젤과 그레텔을 모토로 한 게임인데 요일마다 누가 죽거나 색깔과 관련이 있어. 이것 봐. 우리가 목요일이잖아. 그러면 솔로몬 그란디한 얘기가 나와. 월요일에 태어났고 월요일이 보라색이잖아.
음,
봐봐. 화요일 세례를 받고 화요일은 빨간색, 어 뭐야. 이게 무슨 색이지? 여튼. 그 다음 수요일 파란색이지? 목요일. 오늘 초록색과 관련된 뭐가 있는 거지? 병에 걸렸다. 금요일에 병이 악화되었으며 토요일에 죽었다. 일요일에 땅에 묻혀. 솔로몬 그란디는 한 생을 끝맺는다. 이 얘기랑 뭔가 연관이 있는 거야. 옷 색깔? 자, 우리가 있는 게 프레첼이 있고 수플레, 진짜 수플레 먹는 거였네. 가볍고 푹신푹신한 과자. 동화책이 하나 있고 아이템은 이렇게 있어요, 여러분. 노래가 점점 빨라지고 있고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뭔가 여기에 써있는 세 개가 뭔가 힌트가 될 수 있겠죠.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이미 죽었던 애죠. 여행을 떠나는 건 목요일의 아이. 이거 우리 하지 않았나? 목요일이니까 초록색에. 초록색에는 근데 죽었지. 뭐가 있는 거지? 이누웨이님 어서오세요. 게스트 역시 필드에서 뛰셨던 송알님이랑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그러면 일반 재능 있대잖아. 재능 있다는 게 말이잖아. 일을 하고 있는데.
아니, 문제 맞추는 재능 있다고 하셨어. 그죠?
아닐걸. 가만히 있어봐. 이누웨이님 어서오시고요. 뭘 해야 돼? 요정한테 하나씩 물어보자.
즐거웠냐니 뭐가?
요정은 내가 해줄게. 진지하게 안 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넌 이런 게 어울려.
나 이런 게 어울려?
어.
찾아왔다. 올해도 늑대가 사람을 잡아먹으러 찾아왔다.
뭐야, 힌트 별것도 없구만. 아, 이거 아까 했던 그 대화네?
음.
필요 없고. 우리 저거 필요 없나요, 여러분? 아이씨! 아이, 정말 괜히 눌러가지고.
했던 대화지. 됐어, 됐어. 넘어가. 제발 넘어가자. 자, 우리 목요일날 그때 세이브했던 거 틀어놓은 거예요. 다시 로딩한 거예요. 어? 안 돼. 아니야, 아직 자면 안 되죠. 아직 자는 건 아닌 것 같아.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여러분? 신시, 아, 여기 있구나.
지금 하는 겁니까?
어, <laughs> 대사해주세요.
왜 다시 왔어?
자동으로. 자동으로 해주시면 돼요.
그립네요. 신시아는 왜 여기 있었던 거야? 그건 말이죠. 나의 안재, 당신을 계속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유령이 되었어도? 그래요. 유령이 되었어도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어, 점점.
아,
저게 끝이야? 퀘스트도 없고? 허허, 이거 참. 잠을 자야 되나?
그냥 유령이랑 제, 말한 거네?
어, 유령이랑 약간 그렇고 그런 관계예요. 우리 원작에서는 그런 게 없었죠. 근데 이거는 좀 쯔꾸르라는 장르 특성상 무슨 퀘스트, 퀘스트가 없어요. 어?
여기야 선반 아니라고.
이, 이런 곳에 얼굴이...
너는 버섯과 죽순 중 어느 쪽 좋아해?
나는 죽순파.
뭘 잘 모르시네. 시대는 버섯이라고. 버섯.
뭐야, 시비 거는 거야?
점점점. 저게 다야? 그러니까 아까 그거 깬 건 맞는데 자야 되는 건가? 자자. 자자. 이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에 다 깼고 잠을 자야 돼. 금요일로 가야 돼. 그쵸? 슬슬 잘까? 잔다. 잘 자. 중요한 퀘스트만 해주시면 돼요, 누님. 이런 거 하나하나 해주려고 하면 정말 힘들어. 이거 뭘까? 점점점. 뭐야? 점점.
음...
한 거야?
에?
<laughs> 음!
아니, 아까 뭐 하지 말라고 해서. <laughs>
아니, 아니, 이런 건 중요하지, 누나. 이런 건.
아니, 근데 내 방송 화면이 이상해졌는데?
누나가 안재야, 안재, 안재.
스카이프가?
아, 안 보여? 안 보이는구나. 미안, 미안.
응.
음... 목소리?
뭔가 나오죠? 아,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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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해당했다. 살해당했다.
효과까지 넣는 거야? <laughs>
그럼 누나 이런 거 해줘야 돼. 차별을 두기 위해서.
아름다웠다. 달에는 처음으로 여행을 떠난 아이도 무자비한 그 녀석에게 살해당했다. 다음에 늑대가 먹는 것은?
<gasps> 이게 뭐야?
다음에 살해당하는 그 아이는 누구일까?
어, 진짜 무서운 게임이구나. <laughs>
효과까지 넣으니까 그, 그럴듯하지 누나? 꿈이었어.
저기 신시여! 너도 그 녀석에게 먹힌 거지?
이거 뭐 무섭게 해야 되는 거야?
이 창 좀 옆으로 치워주세요.
아, 네. 아, 네. 가렸군요. 아, 프로분이 왜 이러십니까? 호흡 처리해 주셔야죠.
이, 이게 아까 그 유령 같은 여자인가요?
맞아요.
<laughs>
야하면 안 됩니다.
저는
점점.
아, 쿨.
자는 건가?
어, <laughs> 쿨을 읽으면 어떡합니까, 누나? 왜 이러셔요?
쿨. <laughs>
쿨을 읽다니.
자는 건가 싶어가지고.
점점점. 어, 이런 건 누나 다른 걸 넣어줘야 돼. 뭔지 알아?
뭐?
뭔지 알아? 음, 음, 음.
헐.
앞으로 이 일.
어우.
금요일이 왔어요.
금요일?
금요일이 된 거야, 누나. 완결이 얼마 안 남았어. 이게 뭐야? 얘 남자죠?
얘는 누구야?
오, 우와!